자, 모짜렐라맛 쿠키 5초월 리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냥꾼이라면 더 재밌는 쪽을 고른답니다.
어떻게 파밍하는지 미니게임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대가로 벽도 예상하지 못
5초월. 자, 일단 모짜렐라 쿠키 같은 경우에는 종을 흔들어 아군에게 버프를 걸고 모짜렐라 새를 부르는 쿠키다. 자, 그리고 새들에게 피해를 주고 그 다음에 이동속도와 공격속도 감소, 새 피해량은 공격력의 678.3% 되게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일단 딜을 봐야 될 것 같고요. 3초 동안 최대 40회 피해. 와, 이거 되게 타수가 많네요. 그리고 이동속도 감소, 공격속도 감소, 땅 속성 공격 피해량 증가, 그리고 아군 땅 속성 치명타 피해 증가. 자, 일단 11초니까 엄청 빠르네. 11초. 자, 11초 같은 경우에는 올쿨로 했을 때 26.3. 네, 21.3에서 2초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뭐 어느정도 토핑 수치는 좋죠. 네, 쿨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월드 탐험에서 먼저 가볼게요. 생긴 거는 약간 슈퍼 에픽 느낌이긴 한데 보자, 얼마나 좋은지.
주는 법은 거의 없답니다.
자, 일단 평타부터 볼게요. 평타 딜은 오, 뭐 그냥 유형에 따라 나오는 평타 딜?
재밌게 해주세요. 재밌게 해주세요. 재밌게 해주세요.
굳이 빠지려면은 달수 자리에 빠져야 되는데, 와, 이거 못 버틸 텐데.
불을 밝혀줄게.
시작하자마자 버틸 수 있을까?
뭘 태우는지는
네, 일단 가보겠습니다. 스킬 자체가 버틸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재밌게 해주세요.
아우, 여봐, 내가 예상한 대로 못 버텨. 시작하자마자. 아레나용은 아니다. 아, 원래 아몬드. 근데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깃털에서 부활하는 느낌으로 가보자. 네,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어차피 첫 턴에 죽는 건 거의 확정이거든요.
재밌게 해주세요. 재밌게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어때 이거? 어? 버프 주면서 스킬도 쓰면서 어차피 잘 죽는 걸 활용하는 거지, 적극.
재밌게 해주세요. 재밌게 해주세요.
이거 잘 죽는 걸 활용해서 오히려 역이용하는 거야. 오, 야, 잠깐만, 이거 이렇게 활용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한데? 잘 죽어서 좋은 느낌이야, 오히려. 버프 딜러지. 얘 보물을 100% 활용하는 거죠. 빨리 죽어서.
재밌게 해주세요.
일단 죽어주는 게 좋은 거거든요. 빨리 죽어주는 게.
재밌게 해주세요. 재밌게 해주세요. 재밌게 해주세요.
와, 저렇게 되면은
재밌게 해주세요. 재밌게 해주세요.
이거 이렇게 쓰면 좋은 것 같은데? 나만 그런가? 이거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은 좋은데? 저 신보랑 시너지가 너무 좋은데? 빨리빨리 죽어줄수록 오히려 완전 이득이라. 알겠어요. 뭔 느낌인지 뭔 말하는지 아는데 흘러가는 것 좀 뒤에 보고.
재밌게 해주세요. 재밌게 해주세요.
빨리 죽어주고.
재밌게 해주세요. 재밌게 해주세요. 재밌게 해주세요.
오. 아, 졌다 이거. 죽었네. 근데 이거 좀 약간 쿨 타임 억까당해서 지긴 했는데 좀 스펙 높은 분하고 해볼게요. 네, 요 덱하고도 해보자.
재밌게 해주세요.
휩쓸릴 각오는 됐나요?
휘슬릴 각오는 됐나요?
야, 근데 너무 빨리 죽었다. 그래도 이길 것 같죠? 아, 얘는 활용 방법이 딱 정해져 있어가지고 정해져 있어요, 활용 방법이. 아, 이거 좀 약간 쿨 억까인데 쿨 약간 바꾸면 이길 것 같기도. 스타더스트 덱하고 한번 해볼게요. 근데 약간 제가 느끼는 거는 너무 물몸이긴 해요. 지금 당장에 좋다고 하기에는 딜도 애매하고 버프용이긴 해. 그래서 만약에 진짜 제대로 쓰려면은 세팅 자체가 그냥 칼같이 좀 제대로 되어 있거나 아레나에서 그렇게 돼야지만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들어갈 자리가 너무 없다. 애초에 너무 맞기만 하는 포지션이라 좀 약간 연구가 많이 필요할 것 같긴 하네. 이거 그러면 땅 속성 위주로 한번 해볼까? 블랙펄 빼고. 아, 저 블랙펄 빼기에는 너무 진짜 치명적이긴 한데 땅 속성을 어떤지.
재밌게 해주세요.
와, 시작부터 죽을라 그래. 근데 시작부터 상대도 딜이 좀 많이 들어가서 아파서
파도를 느껴봐.
별의 분노를 느껴봐라.
반짝이는 파도를 느껴봐.
별의 분노를 느껴봐라.
반짝이는 파도를 느껴봐.
뭐 땅 속성 피해 증가를 좀 노려봤는데 그거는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얘 메리트를 살리고 싶은데 살릴 수가 없다. 아, 애매하다. 자리 들어갈 데가 없네 진짜. 일단 리뷰 자체는 뭐 제가 여기서 연구하기에는 조금 지금 애매한 포지션이네요. 정리를 하자면 현재 유행하는 조합에서 원탱 3딜러 덱에서는 블랙펄을 대체해서 들어가기는 힘들어요. 골드치즈 대체해서 들어가기 힘들어서 나머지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 자리에 들어가면은 죽기에 너무 쉬워요. 그래서 보물을 깃털 쓰면은 깃털 쓴다고 해서 신보물이랑 시너지 좋게 써도 지는 경우가 나오고, 그렇다고 해서 여기 호루라기 쓰면은 블랙펄하고 얘네 둘이 받아서 호루라기를 받는다 해도 죽는 경우가 생깁니다. 얘는 회피기가 아니라서. 그래서 일단 3딜러 덱에서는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고, 만약에 투탱 덱에서 쓴다고 하면 여기서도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만약에 땅 속성 덱으로 해도 버티기가 힘들고 딜도 애매하고, 일단 블랙펄 자리는 대체 불가능, 골드치즈도 못 빼고. 스토리에서 쓴다면은 좋을 것 같아요. 스토리나 기타 보스전에서 타스보막 제거용으로 쓴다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레나에서만큼은 현재로서는 글쎄요, 연구가 많이 필요하다.
재밌는 구경거리 못 보셨어요?
모짜렐라는 여기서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